에스라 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손이요 아히둡의 6대손이요 아마랴의 7대손이요 아사랴의 8대손이요 므라욧의 9대손이요 스라히야의 10대손이요 웃시엘의 11대손이요 북기의 12대손이요 아비수아의 13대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여러분 혹시 고인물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어떤 한 분야에 오래도록 종사하여 전문화된 사람들을 일컬어 고인물이라고 합니다. 이 고인물이라는 말은 그들을 향한 경의의 표현이 담겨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비아냥거리거나 혹은 그 지독함을 폄하하는 표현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흔히들 고인물을 일컬어 썩은 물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고인물, 썩은 물에는 확장된 의미가 담겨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그 분야에는 전문화된 사람들이 많다는 것. 그렇다면 일명 newbie, new beginner, 새로운 사람들이 신규 진입하기는 어렵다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뉴비의 진입 장벽이 높다는 것, 고인물들에게는 어찌 보면 좋은 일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들만이 향유할 수 있는 특화된 분야이니 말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사람들이 진입하기 어렵다는 것은 이 분야는 이제 정체기에 접어들었다는 뜻이죠. 나아가 쇠퇴기에 접어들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고인물들이 가득한, 그리하여 더 이상 새로운 사람들이 진입할 수 없는 이런 설명을 들으면 한국교회를 직격하는 표현처럼 보입니다. 불과 십수년 전만 해도 신학대학원 경쟁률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런데 십수년이 지난 지금 입학생 수를 점점 줄이고 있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한때 개신교 성도의 수가 1000만을 넘어섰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인구의 4분의 1, 4명 중 1명은 개신교 성도였습니다. 그게 불과 십수년 전의 일입니다만 현재는 900만 명에도 미치지 못한다라는 통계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인구수 대비 5%가 급감하였습니다. 개신교의 성도수의 비율로 본다면 무려 20% 이상이 급감한 상태입니다. 2000년 초반만 해도 1907년에 평양 대부흥을 떠올리며 하나님께서 부흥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는 기대가 가득했던 것이 불과 십수년이 지난 지금은 이제 정체기를 지나 쇠퇴기에 접어든 것이 분명해 보이는 한국교회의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을 반영하듯 오늘날 많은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말씀을 곧잘 하십니다. 세상이야 어떻건 환경이야 어떻게 변해가건 나는 내 믿음을 지키겠다. 많은 성도들이 각자 도생의 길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내 믿음 내가 지켜야지 누가 내 믿음 지켜줄까? 여기에 일조한 것이 교회 주도의 신앙 방식에 대한 피로도가 누적되었기 때문은 아닌가 싶습니다. 교회에서 이제까지 진행해왔던 수많은 훈련, 운동도 있습니다. 교회 중심의 주도적인 훈련과 운동, 거기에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내맡겼습니다. 그런데 피로도가 누적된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러한 교회 중심의 신앙 방식은 고인물들을 양성해왔던 측면이 있습니다. 운동과 훈련과 양육 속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교회 활동에 참여해 오셨습니까? 그러다 보니 교회는 양극화가 진행됐죠. 교회에 잘 참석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 그러다 보니 새로운 성도들이 교회 신앙생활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진입장벽이 높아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에게는 할 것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교회가 이야기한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말한 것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을 때 많은 죄인들과 세리들과 창녀들이 주님께 거침없이 나왔습니다. 누구나 예수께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복음을 즐거워했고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신앙생활이, 교회 생활이 대단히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입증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들에게는 포기해야 할 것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을 때 뭇 사람들이 주께로 많이 나왔는데 오늘날은 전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불과 얼마 되지 않은 일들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언제 폭발적으로 성장했는지 아십니까? 1970년대에서 90년대에 이르는 시대에 한국교회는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때 교회 나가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들은 성경학교에 나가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많은 성도들이 구역예배에 모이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함께 예배 마치고 식사를 나누는 것이 그때에는 그들의 즐거움이었다고요. 그렇게 많은 불신자들이 교회로 나왔고 신앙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진입장벽이 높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우리는 한껏 높아진 교회의 진입장벽을 느낍니다. 새신자가 교회에 나오는 것이 낯설고 이질적이며 어려운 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러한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을까요? 분명 우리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살기 좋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은 한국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풍요 속에서 하나님의 참 복음을 드러내지 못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수많은 목사님들이, 크리스천들이 교회 문제점을 이야기합니다. 문제점은 잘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특별히 이 고인물들에게 있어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점점 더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지점을 이야기하는 말씀입니다. 안정적인 시기를 보내고 있었던 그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방식으로 예루살렘과 유다 지경에 살아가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말씀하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본문이 전하는 핵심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라를 중심으로 한 2차 귀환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1차 귀환이 있었던 538년 이후로 80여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성전이 완공된 이후로는 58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2차 귀환을 준비하셨다는 것이죠. 가문의 내역은 1차 때와 대부분 일치합니다. 그런데 턱없이 적은 숫자의 사람들이 불과 1775명의 수가 2차 귀환에 동참합니다.
세월이 많이 흐른 탓도 있겠습니다만 그만큼 귀환에 대한 동력이 소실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미 이들은 바벨론 지역에서의 삶이 익숙합니다. 귀환해야 하는 당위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한 이 소규모 2차 귀환을 이루셨다는 것이죠. 그다지 유의미해 보이지 않는 이 2차 귀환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여기에서 주목해 보아야 하는 내용이 바로 6절과 9절에 등장합니다. 에스라 7장 6절과 9절을 봉독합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9절입니다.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아멘. 여러분, 6절과 9절에 반복해서 등장하는 한 표현이 있죠. 여호와의 도우심이 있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라는 내용이 반복해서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이 2차 귀환이 에스라가 자의적으로 준비한 귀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라면 이 2차 귀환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동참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는 것이 중요하죠. 하나님은 이 2차 귀환을 통해 무엇을 이루시려 하신 것일까요? 여기에서 먼저 살펴볼 것은 오늘 본문에 길게 나타난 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2차 귀환의 핵심 인물이었던 에스라의 족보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여러 족보가 나타나 있죠. 역대기를 제외하고 인물에 대해서 족보가 언급되는 경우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노아의 족보가 있죠. 창세기 5장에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의 족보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족보가 룻기에 나타나 있죠. 무엇보다 마태복음 1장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족보가 있습니다. 이 족보의 면면을 살펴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과 그 성취를 목적하실 때 성경에 그 중요 인물에 관한 족보가 아주 길게 나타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등장하는 에스라 역시 그의 족보가 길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반드시 성취하시겠다라는 의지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하신 구원을 이루시겠다라는 의지를 오늘 말씀 속에서 피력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에스라는 어떤 사람일까요?
족보에 나타난 대로 그는 아론의 16대 손입니다. 그가 2차 귀환에 참여했던 시기를 살펴보면 1차 귀환이 있은 후로 80년이 지났습니다. 성전이 완공된 이후로는 58년이 지났죠. 여러분, 1차 귀환 때 참여했던 사람들은 오히려 이 2차 귀환 때보다 더 열심히 있었을 겁니다. 포로로 끌려왔던 나이 많은 사람들이 아직 살아있었을 때입니다. 그들의 열망은 더욱 컸었고 그들의 직계 후손들은 예루살렘으로의 귀환, 이스라엘 땅으로의 귀환을 더없이 열망했을 것입니다. 그 주축을 이루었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전 건축을 위해 열심과 성의를 다했고 성전 건축을 이루어낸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성전 건축을 이루고 나서 무엇을 했을까요? 모세 율법에 따라 그들은 율법을 지키고자 애썼을 겁니다. 바벨론 지역에서 회당을 짓고 근근히 이어갔던 그들의 율법과 교육과 말씀 연구는 성전에서 더욱더 체계적으로 이루어졌을 겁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이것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아갔겠죠. 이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율법의 연구와 교육과 가르침은 훨씬 더 체계적으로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 50여 년의 시간이 흘러간 것이죠. 마치 한국교회 같지 않습니까? 참혹했던 6.25 전쟁을 지나 비로소 안정기에 접어든 한국교회 말이죠. 풍요와 번영 속에서 한국교회는 양적 성장을 이루었다는 것이죠. 많은 목회자들이 배출되고 많은 신학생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교회를 개척하여 성장과 성숙을 이룩해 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교회는 세계 교회에 큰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는 미국, 그 다음으로 한국입니다. 그런데 정말 한국교회가 전 세계에 공헌하는 바가 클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라를 통해서 2차 귀환을 주도하셨습니다. 그리고 2차 귀환의 목적을 오늘 본문에 소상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10절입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에스라가 하려고 했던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준행하는 것입니다. 연구하고 준행한 그것을 가르치는 것이 에스라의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하고 있는 것 아니었을까요? 성전은 완공되었고 그 안정적인 기반 하에서 성전을 중심으로 한 율법의 연구와 교육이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려 60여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에스라를 중심으로 하여 2차 귀환을 목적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에스라가 귀환하여 하려고 했던 것은 율법의 연구와 준행과 가르치는 사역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으로 그 사역자를 예루살렘으로 파송하셨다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고 있었던 말씀에 대한 연구, 말씀을 준행하는 일, 그리고 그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함이 있었다는 것이죠. 모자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래전 일입니다. 중고등부 시절을 보낼 때 한 선생님이 당신이 곧 선교사로 파송되어 갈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죠. 선교사로 가셔서 얼마나 힘든 삶을 사시게 될지 걱정하는 마음이 앞섰죠. 그런데 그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는 쉽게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언급하신 선교지가 영국이었습니다. 여러분, 1980년대, 90년대 영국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잘 사는 나라였습니다. 선진국이었죠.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영국은 앞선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선교하러 가시는 나라가 영국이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쉽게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선교지라 함은 먹고 살기 어려운 나라, 의료시설이 부족한 나라, 박해와 핍박이 있어 복음 전하기 어려운 나라쯤으로 받아들여져야 할 텐데 영국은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앞선 나라라고 여겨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는 영국이 복음이 필요한 나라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견이 없습니다. 영국뿐이겠습니까? 수많은 유럽 각국도 하나님의 복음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유럽뿐만이겠습니까? 심지어 미국도 우리나라도 선교사가 필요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인물이 많다는 것은 진입장벽이 높다는 것이죠. 전문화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만의 세계가 있다는 것이죠. 한국교회가 그렇습니다. 그들만의 세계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새로운 이야기에 대해서 들을 줄을 모릅니다. 받아들일 줄을 모른다는 뜻이죠.
예루살렘은 안정화되었습니다. 그들은 큰 어려움 없이 60여 년의 시간이 지나며 말씀을 연구했고 그 말씀을 준행했으며 가르치는 일에 전념해 왔을 겁니다. 그런데 그 때문에 그들은 고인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솟아나는 샘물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 그들은 고인물이 되었다고요. 새로운 신선한 상쾌한 하나님의 말씀 듣는 법을 잃어버린 예루살렘 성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이 시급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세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 멀리 바벨론에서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하실 필요가 있었습니다. 앞서 전 세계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미국과 우리나라 한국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목회하기 어려운 나라가 미국과 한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풍요롭습니다. 부요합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지 쉽지 않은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은 복음의 필요성을 인지하지 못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이들에게 문제점을 이야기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자체적으로 나오기 어려운 구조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전을 청결하신 사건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화폐를 바꾸는 일은 낯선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서 재물을 사는 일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그 모든 일들을 강도의 일로 규정하셨다고요. 그리고 그들을 내쫓으셨습니다. 그 환전하는 상을 뒤엎으셨다고요. 그 일은 예루살렘 자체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바로 그 일이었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이 일에 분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그 일을 꾸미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교회의 갱신이 어려움을 아셨고 이를 위해 에스라를 통한 개혁과 구원을 이루시고자 2차 귀환을 목적하셨던 것이죠. 한국교회가 직면한 어려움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고인물이 됐어요. 문제를 인식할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아니, 문제를 인식하고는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우리에게서 나오고 있지 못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적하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에스라 시대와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우리에게 이루신 구원이 그 당시의 구원과는 차원이 다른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루어 놓으신 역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성전 되게 하시는 역사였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내주하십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에스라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에스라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직접적으로 이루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며 가르치는 일에 우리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 가운데에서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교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가운데에서 이룰 수 있다고요. 에스라의 외부 원조를 통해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우리 가운데 이룰 수 있다고요. 여러분, 여기에 에스라 홀로 사역하지 않았습니다. 1775명의 동역하는 마음이 함께하여 이루어졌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앞서 언제부턴가 우리는 각자 도생의 길을 걷고 있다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그 교회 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신다고요. 그 뜻을 이루시기를 기뻐하신다고요. 에스라 한 사람으로서 뿐만 아니라 함께하게 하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갱신의 뜻을 이루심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루심을 함께 이루어가는 교회로 새로워져야 한다는 것이죠. 너무나 개인화된 한국 교회, 각자 도생의 길로 접어든 한국 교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한 개인으로서가 아니라 교회를 통해 이루셨음을 기억하십시오. 길선주 목사 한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장대현 교회를 통해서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교회 안에서 그 뜻을 함께하는 성도들이 모여 에스라를 통해 이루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갱신이 여러분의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